자, 오늘은 이 시청자 여러분들을 아이티로 모시고 한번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이티, 음, 카리브해에 있는 나라죠. 어, 북미와 남미 대륙 사이에 쿠바 있는데 그 근처에 있습니다. 음, 아이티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? 요새 이렇게 보면 뭐 굉장히 그 좋지 않은 뉴스들이 많아요. 뭐 자연재해, 뭐 지진, 뭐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 아이티 사람들이 참 어려움을 겪는, 어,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, 자, 의외로 이 아이티란 나라를, 어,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 아이티란 나라가 아주 특별한 나라예요. 어, 과거에 노예 제도가 있었죠. 아이티도 그 유럽 식민지로서 노예가, 노예들이 많이 있었던 곳입니다. 음, 그런데 그 노예들이 혁명을 일으켜서 독립국가를 건설한 나라예요. 미주 대륙, 그 미주, 그러니까 아메 남북미를 통틀어서 처음으로 그 독립을, 노예들이 독립을 쟁취한 나라입니다. 굉장한 나라죠. 자, 그런데 그 후에 온갖 그 우여곡절의 역사를 겪으면서 지금 현재는 어, 저렇게 어려, 어려운 상황이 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바로 그 아이티를, 어, 배경으로 한 작품인데요. 바로 이 책, 이 세상의 왕국이라는 책입니다. 음, 이 작가는 알레호 카르펜티에르라는 에, 작가인데요. 이 영어 스펠 보면은 왜 카펜터라는 그거하고 스펠이 같아요. <laughs> 이 스페인어로 이게 뭐 같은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, 에, 그런 분인데, 자, 이분은, 어, 아이티 사람이 아닙니다. <laughs> 어, 태어난 것은 스위스 로잔에서 태어났고요. 어, 자라기는 쿠바에서 자랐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러다가 또 파리에서도 살고 다시 쿠바로 돌아오고 뭐 이런, 어, 사람인데요. 음, 그러니까 쿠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작품도, 어, 이제 스페인어로, 어, 잘 쓰고 이름도, 어, 스페인어로 돼 있죠. 스페인 이름입니다. 어, 이 쿠바 혁명, 그건 카스트로 혁명에 동조한 사람이고요. 그래서, 어, 그 쿠바 혁명 기간 중에 뭐, 어, 상당히 유미 고관도 역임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그, 어, 작품도 꽤 많이 남았고요. 어, 그래서, 어, 여기 이 책 표지에 보면 음, 남미의 그 어떤 문학 소설 사조 중에 마술적 사실주의라는 것이 남미의 아주 특징적입니다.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백 년 동안의 고독이라는 가브리엘 마르케스의 작품이 있죠. 거기는 이 막 환상과 현실을 막 넘나들면서 <laughs> 작품이 진행이 됩니다. 그런 어떤 그 마술적 사실주의. 그런데 이 책 표지에 보면 띠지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. 마술적 사실주의를 개화시킨 쿠바의 국민작가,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. 그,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, 자, 이 책이 아주 얄팍합니다. 아, 그래서, 어, 본문, 본문이 이 대략 한 백, 에, 한 팔십 페이지 정도 돼요. 백팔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, 이 뒤에 해설이 또 아주 깁니다. 그래서 해설이 한 이십 페이지 <laughs> 정도 돼요. 그리고 또 앞에, 앞에 이 서문이 있어요. 저자 서문. 그러니까 보통 소설 같은 것은 이런 건 이제 뭐, 어, 인문학 책이나, 어, 무슨 학문적인 책에 서문이 있지, 소설에 이렇게 저자가 직접 서문을 붙여놓은 것은 드물죠. 서문도 뭐 한 일곱, 여덟 페이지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저것 빼고 나면 본문은 한 백오십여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. 굉장히 짧은 소설이죠. 단편 소설 치고는. 자, 그런데 이게 아이티를 배경으로 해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이티의 그 이 어떤 그런 역사를 아주 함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, 이분이 이제 언제적 사람이냐면 천구백사 년에 태어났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티, 에, 죄송합니다. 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발생한, 주로 남미에서 발생한 그런 마술적 사실주의가 개화하기 전, 전 세대 사람인 거죠. 그래서, 어, 마술적 사실주의를 개화시킨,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자, 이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요. <laughs> 서문에 보면은 이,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경이로운 현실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유럽의 그 왜 뭐 초현실주의 이런 뭔가 이 현실에서, 어, 막 좀, 어? 그런 것들을, 현실을 넘어가는, 어, 그런 것들을 막 추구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? 그걸 굉장히 이 뭐랄까요, 비하합니다. <laughs> 그건 이 아주 얄팍한 거라는 거죠. 왜 그렇게 얄팍하냐면은 이 아메리카 대륙은 경이로운 현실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 유럽의 뭐 초현실주의 이런 것들은 작가들이 그냥 꾸며낸 거지만, 아메리카 대륙의 그 어떤 현실을 초월하는 그런 것은 경이로운 현실 그 자체라는 거죠. 그래서 그렇죠? 그럼 꾸며낸 것과 현실과의 차이는 뭐 엄청난 거죠.
그것을 이제 여기에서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. 서문에 이제 뭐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. 어, 이분이 굉장히 박학다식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저도 잘 이해하기가 뭐 쉽지는 않더라고요. 음, 뭐 제가 좀 <laughs> 과문해서 그랬습니다만. 자, 아무튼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그래서 아이티의 그 어떤 그 뭐 현실이랄까요? 그런 게 펼쳐지는데, 어, 여기 주인공은 흑인 노예입니다. 흑인 노예예요. 어, 그리고 그 시대 배경은 어, 프랑스 사람들이 식민 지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어, 그래서 어, 흑인 노예이고 어, 프랑스 사람이 주인이죠. 어, 그, 그 밑에서 이제 농장에서 어, 뭐 아시엔다라고 하죠. 대농장에서 일을 하는데, 어, 이 흑인 노예는 그 주인의 상당한 신임을 받고 있어요. 음, 그런데 그 흑인 노예 중에 한 사람이 그 이 맷돌, 큰 맷돌 굴리고 뭐 이런 걸 하다가 손이 빨려 들어가지고 팔이 하나 절단이 됩니다. 이 사람이 이제 팔이 절단이 되니까 뭐 많은 일을 못 하니까, 아, 그 주인한테 이제 좀 눈 맡겨 나겠죠. 그래서, 어, 별로 이제 뭐, 어, 힘들지 않은 일을 하다가 도망을 칩니다. 이 노예가 도망을 쳤는데 이 사람이 그 어떤 마법사가, 마법사 같은 사람이 <laughs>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아이티의 에, 토착 종교라고 하면은 그 부두교라는 거 들어보셨죠? 어, 부두. 부두교가 이제 여기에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부두교의 어떤 신처럼 되는 거죠. 에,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뭐, 어, 거기서 숭상하는 것은 그 동아프리카, 자기들의 뿌리가 있는 곳, 그곳의 어떤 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과의 연계, 뭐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유토피아적인 상상이랄까 이런 것들이 다 복합이 돼서, 그러니까 아프리카적인 전통, 그 다음에 아이티의 그 노예들의 비참한 현실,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서 탄생한 것이 이제 부두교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서양 문명에서 부두교라고 하면은 뭐 흑마술, 무슨 뭐 저주를, 마술을 걸어서 뭐 사람을 뭐, 어, 뭐 해코지 한다든가 무슨 독약을 푼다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이제 여기에서 보면 그 부두교라는 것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프리카적인 현실, 거기에 대한 유토피아적인 동경, 그리고 어, 현실 세계의 비참함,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, 그리고 그, 그래서 그 식민 지배 계층에 대한 어떤 뭐 복수랄까요? 어, 그런 것들이 부두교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, 어, 이 서양 식민 지배자 입장에서 보면 이건 완전히 악몽입니다. 그렇죠? 어, 그래서 여기 어떻게 그게 표현이, 표, 에, 묘사가 되고 있냐면은, 그 도망간 이 팔이 잘린 노예가 그 이 야생 독초 같은 것들로 어, 그 독극물을 만들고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약초에 대해서 이제 어, 통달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어, 서양인들의 식민 지배자들의 농장에다가 독을 풀어서 짐승이 막 다 죽고 사람도 죽고 막 이런 <laughs> 상황이 빚어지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어, 그러면서 이제 스토리가 이렇게 쭉 전개가 되는데, 이 주인공과 아, 그 팔 잘린 사람은 아주 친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아프리카적인 것, 또 부두교적인 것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주인공은 그 사람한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아주 그 좋아합니다. 자, 그런 관계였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결국 나중에 혁명이 일어나죠. 어, 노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노예 혁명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식민 지배자들, 그 유럽의 농장주들이 이제 뭐 그야말로 어, 막 패닉 상태에 멘붕이 되는 거죠. 어, 막 약탈을 당하고 막 이런 상황이 빚어집니다. 그런데 사실 그 아이티의 노예 혁명의 도화선이 된 것은 프랑스에서 있었던 인본주의 휴머니즘 사상이에요. 어, 거기에 프랑스에서 자신들이 노예제 폐지를 주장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. 그리고 프랑스 혁명이 있었습니다. 그런 것들이 다 이 아이티 노예들에게 영감을 줘서 여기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. 성격이 좀 다르긴 하지만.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쫙 그런 서술, 역사소설처럼 서술이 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이, 이 뭐랄까요, 그 나쁘게 말해서 좀 무식하다고 할까요? 그냥 순박한 흑인 노예의 삶을 통해서 그게 투영이 되는 식으로 그려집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생각을 할 때, 어, 흑인 혁명으로 이제 흑인들의, 그러니까 노예의 세상이 됐으면 자기도 이제 해방이 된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겁니다. 자, 실제 아이티 역사에서 그 앙리 크리스토프라는 노예가, 아, 이, 죄송합니다. 그 흑백 혼혈이죠. 물라토라고 합니다. 아, 이 흑백 혼혈이, 음, 그 사람이 이제 그 혁명 후에 대통령이 됩니다. 그리고 왕이 돼요. 그리고 황제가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식민, 유럽 식민 지배자와 똑같은 폭정을 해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주인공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죠. 그렇죠? 분명히 해방이 됐는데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더 폭정을 겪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앙리 크리스토프가 여기 보면은 어 원래 이제 그 아이티 시, 그 도시에서 요리사로 나옵니다. 요리 잘하는 요리사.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왕이 되고, 어 그래서 프랑스식의 어떤, 음 자기가 그 프랑스의 식민 압제자의 자리에 자기가 그대로 올라가는 거죠. 그런데 예, 실제 역사입니다, 그게. 예, 그런데 음, 그 이제 여기서 조금 이해를 해야 될 것이, 그 같은 노예라도, 그러니까 그 혼혈들이 많죠. 그러니까 유럽인과 흑인의 혼혈, 제가 물라토라고 여기에 표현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외에 그 그럼 그 물라토와 흑인 노예 혼혈이 있겠죠. 또 뭐 같은 흑인끼리의 혼혈이 있고, 막 이렇게 굉장히 그 인종이 계층이 아주 다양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아이티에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물라토입니다. 백인과 흑인의 혼혈. 음. 그러면 이 그냥 그렇지 않은 그 아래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신, 이 혁명이 일어나서 이게 세상이 뒤집어졌지만 단지 폭정을 일삼고 압제를 하는 사람이 프랑스인에서 물라토로 바뀐 것 뿐인 거죠. 그래서 이 주인공이 갑자기 잡혀가서 그 앙리 크리스토프가 이 왕이 짓는 어마어마한 요새에 강제노동을 <laughs> 합니다. 근데 이 사람은 앙리 크리스토퍼가 그 요리사일 때 그, 거기에 자기 주인이 가서 밥 먹고 이런 거 또, 또 보고 그 사람을 알아요. 잘 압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왕이 되고 이 사람, 이 사람은 노예, 다시 노예가 돼서 강제노동을 하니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? 그래서 그걸 쭉, 그걸 다 겪고 일생이 끝나는 그런 식으로 스토리가 돼 있는데, 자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책도 뭐 그렇게 길지 않고, 어, 또 스토리도 재미가 있습니다. 아, 그 뭐 숲의 마법사도 <laughs> 나오고요. 어, 또, 어, 뭐 그 앙리 크리스토프라는 이 왕이 또 그 왕의 기행, 그리고 그 실제로 있는 그 산의 요새, 음, 그, 그 요새는 이제 뭐 프랑스나 이런 서구 열강이 다시 침략해 오면 자기가 거기로 피신하려고 만든 거죠. 그 어마어마한 요새. 예. 결국은 앙리 크리스토프는 거기서 혼자 죽습니다. 결국 이 뭐 쿠데타라고 할까요? 반란 때문에. 어, 그런 스토리들이 쭉 있기 때문에 되게 재밌어요. 어, 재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아이티라는 좀 생소한 나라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굳이 아이티에 대해서 이해 못해도 뭐 우리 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죠. 어, 그러나 또, 어, 이해를 하면 더 재미가 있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이 남미의 마술적 사실주의를 개화시킨 쿠바의 국민작가 알레호 카펜, 카르펜티에르의 이 세상의 왕국이라는 작품, 아이티를 배경으로 해서 아이티 혁명과 그 전후 이런 것을 그린 이 세상의 왕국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